신 전설의 고향, 좌청룡 우백호, 두 번째 이야기. 무녀의 순결을 지켜라. 4화. 그렇게 밤새 수청을 든 처녀는 스스로 몸을 일으켜 마치 허수아비처럼 비틀거리며 걸어 나갔습니다. 생마도사에게 정기를 뺏긴 처녀는 보통 열흘 정도가 지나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잃어버린 영혼. 생마도사에게 정기를 빼앗긴 처녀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그녀는 스스로 몸을 일으켜 마치 허수아비처럼 비틀거리며 걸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미 모든 것을 잃은 채였습니다. 텅 빈 눈동자는 아무것도 담지 못했고 그저 먼 곳을 응시하는 듯한 공허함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처녀는 관아를 벗어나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밥을 먹지도 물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가족들의 애타는 부름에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몸만 남은 껍데기처럼 앉아 있거나 의미 없는 걸음으로 방 안을 서성일 뿐이었습니다. 영혼을 빼앗긴 듯한 그 처참한 모습은 살아있으되 산 것이 아닌 가장 끔찍한 형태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게 꼬박 열흘이 지나야 비로소 그녀의 눈에 희미한 초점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정신은 온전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겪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했고 그저 깊은 잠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낯선 불안감에 휩싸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회복되었을지 모르나 영혼에 남은 상처는 영원히 치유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수청 들기를 거부하였습니다. 매일 밤 반복되는 끔찍한 제사에 마을 사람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특히 정기를 빼앗긴 처녀들이 넋을 잃은 채 돌아오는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절망을 넘어선 차가운 분노를 느꼈습니다. 살아있으되 산 것이 아닌 영혼을 잃은 자식들을 보는 고통은 죽음보다 더 큰 두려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제물을 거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저항. 그날 밤 생마도사의 명령을 받은 포졸들이 새로운 제물을 잡기 위해 마을로 들어왔을 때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집 안에 숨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횃불을 들고 괭이와 낫을 든 채 마을 광장에 모여섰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이전에 보았던 두려움 대신 잃을 것이 없는 자들의 처절한 결의가 서려 있었습니다. 한때 그들을 짓눌렀던 공포의 그림자가 이제는 싸우고자 하는 용기로 변해 있었습니다. 한 노인이 앞으로 나서며 외쳤습니다. 더는 우리 딸들을 내줄 수 없소. 차라리 이 자리에서 모두 죽을지언정 살아있는 시체로 만들 수는 없소.
그의 외침에 마을 사람들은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포졸들은 이 예상치 못한 저항에 당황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여전히 공허했지만 마을 사람들의 결연한 눈빛에 잠시 주춤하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렇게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 생마도사의 폭정에 맞서기로 했습니다. 이에 생마도사는 사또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예상치 못한 저항에 생마도사는 분노했습니다. 그는 관아의 가장 높은 누각에 앉아 있었는데 마을에서 들려오는 웅성거림과 횃불의 불빛을 보자 그의 얼굴은 차갑게 굳어갔습니다. 자신의 절대적인 힘 아래 짓밟혔던 벌레들이 감히 반항의 목소리를 내다니. 그의 분노는 폭풍처럼 거세게 일었습니다. 그는 관아에 있는 사또에게 호통을 쳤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천둥이 치는 것처럼 사또의 귓가에 울렸습니다. 어리석은 인간들, 감히 내가 정한 질서를 거스르려 하는구나. 네 놈은 내가 내려준 권위를 가지고 그들을 억누르지 않고 무엇을 했느냐. 생마도사의 호통에 사또는 몸을 움찔 떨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공포와 함께 굴욕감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이미 스스로의 의지를 잃었지만 생마도사의 분노는 그의 영혼 깊은 곳에 남아있던 미약한 인간성마저도 짓밟는 듯했습니다. 사또는 머리를 조아리며 공포에 질린 목소리로 변명했습니다. 죄송하옵니다, 도사님. 저들의 저항이 이토록 거셀 줄은 몰랐습니다. 당장 포졸들을 시켜 저들을 진압하겠나이다. 사또는 곧바로 포졸들을 재촉했습니다. 그러나 생마도사는 그의 비굴한 행동에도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손에서 검은 기운이 뿜어져 나와 사또의 목을 조르는 듯이 감싸자 사또는 숨막히는 고통에 신음했습니다. 네 놈의 무능함이 나의 계획을 지체시키는구나. 이번에는 나의 힘을 보여주어 저들의 마지막 희망을 완전히 꺾어주겠다. 생마도사는 그렇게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의 저항을 완전히 짓밟아버리고 자신의 힘을 과시함으로써 그들에게 영원한 절망을 안겨줄 생각이었습니다. 그때 이방이 옆에서 간교한 목소리로 생마도사에게 아뢰었습니다. 생마도사의 분노에 사또가 두려움에 떨 때 옆에 있던 이방이 한 발짝 앞으로 나서며 아첨 섞인 간교한 목소리로 아뢰었습니다.
자신에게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처녀들의 아비들을 잡아다 곤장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아비를 살리기 위해 처녀들이 제 발로 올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도사님, 그들의 어리석은 저항에 직접 손을 더럽히실 필요가 없사옵니다. 그들에게는 자식의 안녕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으니 자식의 몸으로 그들의 아비들을 벌하면 되옵니다. 이방의 눈은 탐욕과 사악함으로 번들거렸습니다. 그는 생마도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 인간의 가장 깊은 약점인 가족에 대한 사랑을 이용하는 비열한 꾀를 내놓았습니다. 그의 말은 간단하면서도 잔혹했습니다. 딸들을 제물로 바치기를 거부한 마을 남자들, 즉 처녀들의 아비들을 잡아다가 곤장을 치면 그 고통을 보지 못하는 딸들이 스스로 관아로 찾아올 것이라는 계략이었습니다. 생마도사는 이방의 꾀에 만족스러운 듯 낮은 웃음을 흘렸습니다. 그의 눈에는 간교한 빛이 감돌았습니다. 흐흐흐, 좋은 생각이로다. 인간의 정, 이야말로 가장 다루기 쉬운 약점이니 네 놈의 꾀가 마음에 드는구나. 그러자 생마도사는 포졸들을 시켜 처녀들의 아비들을 잡아다 곤장을 쳤습니다. 생마도사의 명령이 떨어지자 사또와 이방은 즉시 포졸들을 시켜 마을 남자들을 닥치는 대로 잡아들였습니다. 평화로운 마을은 한순간에 아비들의 비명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관아 마당에는 곤장 치는 소리가 울려 퍼졌고 처녀들은 아비들의 고통스러운 신음 소리에 가슴을 찢으며 울부짖었습니다. 아비들이 곤장을 맞고 초죽음이 되자 처녀들은 도리 없이 수청을 들었습니다. 절규와 고통의 소리. 관아 마당에는 곤장을 치는 소리가 쉴 새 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착, 착 하고 울리는 둔탁한 소리는 곤장을 맞는 아비들의 몸에서 터져나오는 처절한 비명과 뒤섞여 마을 전체를 섬뜩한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포졸들은 인정사정없이 곤장을 내리쳤고 그들의 매질은 아비들의 허옇게 드러난 살갗을 순식간에 시뻘겋게 물들였습니다. 곤장 소리가 한 번 울릴 때마다 마을 사람들의 울음소리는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그 모습을 지켜보던 처녀들의 가슴은 찢어지는 듯했습니다. 그들의 눈에서는 아버지의 고통을 함께 나누려는 듯 피눈물이 쏟아졌고 울부짖음은 마치 짐승의 절규처럼 처참했습니다.
그들은 곤장을 맞는 것은 아비들의 몸이었지만 고통은 온전히 자신의 마음속에 그대로 전달되는 듯했습니다. 아비들은 딸들의 절규를 듣고 더욱 몸부림치며 고통을 참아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고통보다 딸들의 절규에 더 아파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부디 이곳에 오지 말라는 간절함이 담겨 있었지만 딸들은 이미 스스로의 운명을 짐작한 듯 체념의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관아 마당을 울리는 곤장 소리와 아버지의 비명은 딸들의 심장을 꿰뚫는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도 딸들의 눈빛은 차츰 변해갔습니다. 처음에는 공포와 절망으로 가득 찼던 그들의 눈빛에 이제는 모든 것을 내려놓은 듯한 체념이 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아버지를 살릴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몸을 내던지는 것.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잔혹한 운명이었지만 사랑하는 아버지가 고통 속에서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보다는 차라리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을 택한 것입니다. 그들의 눈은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슬픔이나 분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든 것을 포기한 듯 희미한 빛마저 사라진 텅 빈 눈동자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체념은 단순한 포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을 위한 가장 슬프고도 비장한 희생의 결의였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스스로의 운명을 짐작하며 마지막 남은 존엄성마저 꺾인 채 관아를 향해 발걸음을 옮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체념의 발걸음. 아버지의 비명과 곤장 소리가 잦아들자 딸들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공포와 슬픔으로 얼어붙은 몸을 억지로 일으켰습니다. 그들의 눈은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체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유일한 길은 스스로를 희생하여 사랑하는 아버지의 고통을 멈추는 것뿐이었습니다. 먼저 한 처녀가 굳은 얼굴로 관아를 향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 발걸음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마치 천근의 짐을 짊어진 것처럼 무겁고 비틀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뒤를 이어 다른 처녀들도 하나둘씩 고개를 숙인 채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들의 행렬은 마치 장례 행렬처럼 고요하고 처연했습니다. 아무도 울지 않았고 아무도 소리 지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의 비통한 침묵만이 공기를 짓눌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숨죽여 흐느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딸들을 지켜주지 못한 무력함에 통곡했습니다. 딸들이 관아로 향하는 길은 단순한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지옥으로 향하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 들어갔습니다. 가족을 향한 사랑이 그들에게 마지막 남은 용기였던 것입니다. 관아 마당은 그렇게 피와 눈물, 비명과 절규가 뒤섞인 생지옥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딸들을 잃은 고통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눈앞에서 사랑하는 가족이 고통받는 처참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